아멘. 잘 읽으셨어요. 우리 옆에 계신 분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은혜 충만한 주일 됩시다. 오늘도 은혜 충만한 주일 되십시다. 주님의 날, 주님이 귀하신 부활하신 날에 주신 말씀을 가지고 특별 새벽 기도에 우리의 귀한 말씀 일곱 번째 메시지로 갈급한 자여 예배하라, 갈급한 자여 예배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 너무나 잘 아는 어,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성을 들어가셔서 사마리아 수가성에 그 소중했던 한 여인, 이름 없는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의 이야기가 오늘 성경에 나옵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 나오는 이 여인과의 대화의 이야기는 많은 설교자들이 설교를 했을 만큼 대단히 유명한 본문입니다. 그래서 이 여자가 뭐 몸을 파는 여인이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부터 기구한 운명의 이 여인이었는데 이 여자에 대한 이야기가 좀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되고 있지만, 저는 이 본문에 나오는 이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에 대한 부분을 이해할 때 이 수가성 여인이 어떤 환경에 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더 중요한 건 이 여인이 너무나 갈급한 상태였다. 근데 이 갈급한 상태를 풀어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이었을까? 다시는 이 갈급함 때문에 내가 사람들의 낯을 피해서, 눈을 피해서 일부러 남들이 다 자고 있는 이런 낮 시간에 와서 물 떠, 물, 물 들어오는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고 하면서 한번 물 떠오면 그 물, 그 물을 마시면 영원하지 목마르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내용으로 오늘 대화가 이어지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 대한 예수님의 솔루션은 이 물을 주긴 주는데 이 물은 바로 나다. 내가 만나고 있는 그리스도가 바로 나다. 이런 본문을 내용을 밝히면서 여기에 대해서 여인이 깜짝 놀라는 이야기로 오늘 내용이 끝나고 있습니다. 그 중간에 나오는 내용은 이렇게 갈급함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뭐냐? 그게 바로 예배다. 오늘 이야기가 전체 흐름이 되겠습니다. 이런 줄거리를 갖고 있는 이 여인의 그 언급은 마르지 않는 물을 달라고 하는 여인의 요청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십오 절 말씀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께 요청한 부분이 있습니다. 십오 절 여자가 시작. 여기 물 길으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아멘. 자, 그러니까 십육 절 보세요. 십육 절 뭐라고 되어 있죠? 물 달라고 하니까 이르시되 가서 내 뭘 불러와요? 남편을 불러오라. 이게 엉뚱한 이야기가 갑자기 나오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항상 이렇게 보면 가끔은 생각지도 못한 내용, 내용들이 툭툭 나올 때가 있어요. 예수님이 엉뚱하셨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거는 예수님이 엉뚱함과는 상관없이 이 여인이 갖고 있는 본인의 본 모습을 보게 하기 위해서 생각지도 못했던 말을 툭 꺼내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의도된 답변이었습니다. 왜 굳이 남편 데려오라 하면서 이 여인의 가정사를 들춰내시고 있는 것일까요? 십칠 절에 여자가 대답을 하지요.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답니다. 근데 남편이 없는 게 아니라 있어요. 있는데 없대요. 그렇다면 뭔가 사연이 숨겨져 있다는 뜻이겠죠. 분명히 있는데 없다고 말하는 것은 있으나 마나하다는 의미도 되겠지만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고 하는 답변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맞다. 내가 분명히 정확하게 너의 본심을 잘 드러냈구나 하면서 십팔 절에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형편을 예수님께서 직접 언급을 하시지요. 자, 십팔 절 보시면 나에게 남편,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답니다. 자, 여기서 질문. 그럼 이 여인은 몸을 파는 여인이었을까요? 이 남자 저 남자? 뭐 이렇게 뭐 겉으로 보는 본문에서는 그렇게 해석할 수 있지만, 어, 이 여인의 모습은 당시 유대사회 여성들의 일반적인 삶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 해석을 들으신 분들은 또 있-, 있으시겠지만 이 여인은, 어, 계대결혼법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형제가 아마 다섯인 집안에 아마 맨 첫째의 아마 큰 형수였을 것이다. 근데 큰아들이 죽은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둘째, 차남이 그 형수를 대신 자기의 부인으로 맡게 됩니다. 근데 둘째도 죽어서 셋째도 죽고 넷째도 죽고 다섯째도 마지막 살아남은데 다섯 명째 남편을 이렇게 갈아치운 거예요. 왜? 형제들이 다 죽은 거겠죠. 이제 그런 식으로 이해하는 것이 조금 더, 어, 좀 합리적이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면서 어쨌든 중요한 건 이 여인의 그 운명은 참으로 기구하기 짝이 없어요. 도대체 누가 내 남편인지를 모르는 것, 남편이 있지만 없는 거예요. 다섯이나 있었는데 지금 남, 살고 있는 다섯 번째 그 사람도 내 남편 아니다. 맞죠? 남편이 아니죠. 그죠? 이런 식으로 이제 이해를 하면 더 좋을 것 같고, 이 여자가 워낙 그 불결하게 살았다, 이렇게 한쪽으로 일방적으로 해석하는 것은, 어, 그리 타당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이런 답변을 하니까 이 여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명확하게 다 드러내는 본인의 말이 나와요. 십구 절 보세요. 자, 여자가 드디어 대답을 합니다. 자, 남편이 있다 없다는 얘기에 대한 결론입니다. 여자가 이르되 시작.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아멘. 자, 달라졌죠. 호칭 자체가 주여죠. 주여. 주님이여, 큐리오스. 이 주님이라는 말은요, 당시 로마 황제에게만 붙일 수 있는 호칭이었습니다.
우리 인생의 주인이요. 그래서 로마 황제가 있던 당시에 길드라고 하는 상인 공동체는 황제를 퀴리오스, 주라고 고백하는 사람들만 상인조합 길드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부여했습니다. 근데 이거를 함부로 남발하면 안 되게 돼 있었어요. 근데 이 여인의 인생은 뭐 이제 끝장 본 여자, 여자처럼 이제 예수님을 향해서 아, 당신이야말로 진정한 내 인생의 퀴리오스, 주님이십니다. 내가 보니 당신은 선지자 같습니다 하면서 선지자는 과거 구약시대 때 어떤 역할을 하는 거냐 하면은 장차 오실 메시아에 대하여 예언하는 사람, 그 사람이 선지자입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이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를 이십오 절에 이 여자가 꺼내죠. 이런 얘기하고 연결되고 있는 게 십구 절, 이십오 절이 병행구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첫 번째, 마르지 않는 물을 달라고 한 것 속에서 갑자기 남편의 이야기가 툭 튀어나오고 이 남편의 이야기를 통해서 다섯 명이나 있었지만 그 남편은 내 남편은 아니다 라는 이야기 속에서 이 여자가 주여, 당신 선지자라는 것이 분명히 맞습니다. 당신 선지자이십니다. 이런 이야기를 억지로 굳이 꺼내신 이유는 이 여자의 진정한 회복을 위해서, 그리고 진정한 삶을 위해서 예수님은 이 여인의 실체를 드러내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 오후에 우리는 제직 부흥의 시간을 갖습니다. 이 제직 부흥회는 어린아이들부터 시작해서 전교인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행사가 됩니다. 이때 강사님과 어제도 통화를 했는데 여러분 한 분 한 분 다 오시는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만나셔야 돼요. 하나님을 통해서 여러분 자신을 비춰주는 말씀의 거울에 여러분의 실체가 드러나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직분을 행하면 안 됩니다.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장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직분자들은 나의 실체를 여기 나오는 이 사마리아 여인처럼 드러내지 않고는 진짜 예배를 드릴 수가 없는 겁니다. 자꾸 엉뚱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엉뚱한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인에게 진정으로 자기 자신이 누군지를 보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드디어 이 여자가 입술을 열어서 꺼낸 이야기는 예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진짜 예배는 내 실체를 발견하, 발견하지 않고서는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헌신을 많이 하고 여러분이 아무리 하나님 앞에 충성된다 할지라도 나 자신을 모르는 한은 그 모든 예배는 헛된 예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도 얼마나 이러한 부끄러운 삶에서 벗어나고 싶었겠어요. 근데 아무도 그걸 못 해줬어요. 근데 주님이 하셨어요. 어떻게? 본인의 실체를 발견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예배드리는 마음 자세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다시 해야 돼요. 다 다시. 그것만이 진짜입니다.
어, 어떤 영성학 교수님이 그랬다고 그러죠. 자기가 가르치는 어떤 제자가 와가지고 영성학 학위를 받아가지고 와가지고 이제 세미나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교수님이 그렇게 생각했대요. 아니, 저 친구는 내가 가르쳤던 제자였는데 하면서 속으로 그런 생각이 들었대요. 얼마나 잘하나 보자 라는 생각과 함께 또 하나 아주 교묘하고도 교만한 생각이 들더래요. 뭘 안다고 와서 강의를 한다고 저러지? 이게 우리의 마음은 아닙니까? 내가 가르쳤는데, 어? 내가 어렸을 때부터 다 봤는데 뭘 안다고, 이런 생각들 얼마든지 생각할 수 있죠. 이 여인이 예배에 대해서 몰랐겠어요? 어린 시절부터 다 들어왔던 이야기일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 그녀의 마음이 예배를 드릴 만한 마음의 준비가 됐는가? 자기 자신의 실체를 있는 그대로 다 토로할 준비가 되었는가? 그것을 준비시키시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여인이 드디어 예배에 대한 그녀의 본심, 정말 묻고 싶었던 게 바로 예배였어요. 자, 그 질문이 어떻게 되고 그 질문에 대해서 주님은 뭐라 답변하시는지 한번 보실까요? 자, 이십 절 보세요. 이 여자가 정말 질문하고 싶었던 내용은 이십 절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시작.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아멘. 이 산이라는 게 뭐랬어요? 사마리아 산입니다. 에발산, 그리심산 그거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제 유대인들로부터 배척을 당한 앗수르와 혼혈입니다. 그래서 유명한 사마리아인이라는 말이 여기서 나왔죠. 혼혈 민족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정결하지 못하다, 하나님의 은혜에서 제외되었다, 구원에서 구원받을 수 있을까에 물음표를 찍, 찍어야 되는 사마리아인들은 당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개, 돼지 취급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상종을 하지 않았다는 말이 앞에 사 장 일 절에서부터 십사 절까지 나와요. 실제로 그랬어요. 그러니까 서로 대화를 하지 않아요. 서로 관계를 끊어요. 그래서 원래는 그 북쪽 갈릴리에서부터 중간 사마리아 중부 지역을 통과하지 않고 요단강을 건너서 삥 돌아와요. 그게 유대인들의 기본 정서인데 주님은 일부러 사마리아를 통과해야 하겠는지라 하면서 통과를 하다가 수가성에서 우물을 발견했고 <clears throat> 그 오아시스에서 드디어 물을 달라는 얘기가 나오죠. 그, 그 과정 속에서 이 이야기가 나온 거예요. 자, 그러는 과정인데 이 여자에게 정말 주님이 주고 싶었던 진정한 생수는 예배를 통한 생명수이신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에요. 근데 이 여자의 질문은 이 산에서 예배했는데 당신들의 말은, 유대인들 당신은 다른 얘기를 안 하고 예루살렘에 와서 예배를 하라고 하는데 우리가 갈 수 있습니까? 우리가 가면 당신들이 배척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가란 말입니까? 예수님께 항변하는 내용이에요. 예수님께서 여기에 대해서 아주 명쾌한 답변을 주십니다. 이십일 절 보세요. 자, 예배는 장소의 문제가 아니라는 답변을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말씀 이십일 절 예수께서 시작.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아멘. 장소의 문제가 아니라 예배 드리는 때 언제죠? 이 여자의 마음에서 자기 자신의 실체를 고백하는 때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이거밖에 안 되는 존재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위장하고 숨겨서는 예배가 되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배 드릴 때는요, 근엄한 태도가 필요 없어요. 순수한 어린아이 같은 심정. 여러분의 예배는 어떤 준비가 있습니까? 내가 이 정도 했으니까 뭐 되겠다. 아닙니다. 항상 어린아이의 마음으로 예배할 때가 있어요. 준비된 때가 있어요. 그게 언제일까요? 나 자신의 모습이 있는 그대로 드러냈던 때. 그러니까 자꾸 첫사랑 돌아가라는 얘기가 뭐냐? 바로 그 얘기예요. 내가 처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을 때에 그 나의 통회 자복했던 그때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때 예배가 되는 거예요. 그때가 안 되면 예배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첫 단추예요. 근데 이 첫 단추가 안 깨지면 끝까지 예배는 감상이에요. 얼마나 찬양대가 잘하나 보자. 얼마나 말을 그럴듯하고 감동적이게 하는지 한번 드러나 보자. 감상하겠다는 겁니다. 영화 구경하는 거 아니에요. 예배는 나 자신의 실체를 드러내면서 하나님 앞에 통회 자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죽어 마땅한 죄인이 왔습니다. 나 같은 자가 구원받은 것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이 마음으로부터 출발해야 돼요. 그래야 모든 것들이 나에게 아멘으로 들어오고 하나님의 말씀이 백 퍼센트 믿어지는 거예요. 뭐 저거 다 아는 이야기, 다 아는 이야기인데 그렇게 안 살면 모르는 이야기예요. 모르는 이야기예요. 헛똑똑이에요. 그런 사람이 예배를 드릴 수가 없다는 뜻을 오늘 예수님께서 여인에게 말씀하시면서 바로 우리에게도 말씀하시는 겁니다. 계속되어지는 이십이 절 볼까요? 너희는 알지 못하는 이십이 절 시작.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멘. 유대인들이 뭘 안다는 얘기겠지요? 예배할 때가 언제인지를 명확하게 알고 있다는 뜻이 되겠지요. 부연 설명은 그 다음에 나옵니다. 자, 첫 번째 메시지가 이십삼 절로 들어갑니다. 아버지께서 시작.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아멘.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의 실체, 실상이 드러나지 않고는 영과 진리의 예배로 출발도 못한다는 뜻입니다. 제일 중요한 것, 예배 드릴 마음의 때가 준비되어야 돼요. 마음의 때가. 여러분과 저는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가 열한 시에 또 예배를 드리게 되지요. 그때 여러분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하나님, 내 모습이 원래 어땠는지, 예수를 믿기 전에, 예수를 알기 전에 나의 실상이 무엇이었는지, 지금은 너무나 많은 것들로 때가 묻어 있어서 익숙해져서 교회 생활에 대한 테크닉이 생겼잖아요. 교회 오면 뭐부터 해야 되고 뭐부터 해야 되고 뭐부터 해야 되고 다 나온단 말이에요. 무슨 봉사를 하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뭘 하고, 이게 준비한 게 이게 아니라고요. 이거보다 더 소중한 건 내가 하나님 하나님 앞에 왔는데 저는 너무도 부족한 죄인입니다. 나 같은 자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십자가 지셨군요. 이런 마음의 때가 준비돼야 돼요. 이게 첫 번째 예배의 스타트. 이거 안 된다면 다 내려놓으십시오. 이거부터 하시라는 거. 두 번째 예배의 준비는 뭐냐 하면은 영과 진리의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 오늘 이십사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헬라어 성경으로 보면은 πνεύματι εν καὶ εν, 어, πνεύματι καὶ 그 ἀλήθεια라고 돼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성령 안에서, 진리 안에서 예배하라 그 뜻입니다. 성령님께서 내 예배를 주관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배는 내가 막 만들어가는 게 아니라 끌려가는 거예요. 끌려가요. 성령 하나님에 의해서 끌려가는 거예요. 항상 수동태입니다. 모든 신앙은 수동태예요. 내가 원치 않았는데 끌려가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ἀλήθεια라는 말은 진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이 살아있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성령님께서 이끌려가서 우리가 어디로 인도돼야 돼요? 말씀 앞으로 인도되는 것. 그게 예배입니다. 이게 영과 진리란, 이게 뭐 성, 영의 감동이나 어떤 그 어떤 어떤 형식의 어떤 틀인 진리, 이게 아니에요. 우리가 성령님의 이끌림 받아서 끌려가서 말씀 앞에 내가 딱 들어가는 거예요. 말씀 앞에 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찬양 중에 그런 거예요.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뭐 그런 찬양이 있잖아요. 그게 이 의미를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성령님께 이끌려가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의 어, 실체가 다 드러나서 마음의 때가 준비 안 되면은 성령이 나를 이끌어 갈 수가 없어요. 내 마음대로 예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작부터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 같은 자를 구원하러 오셨군요. 성령님 나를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제가 끌려가겠습니다. 어디로? 말씀 앞으로. 말씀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예배의 대상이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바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분이십니다. 오늘 이십오 절 다 같이 읽을까요? 여자가 이르되, 시작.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라. 이십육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아멘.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 드디어 이 여인이 그분이 누군지를 직접 만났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만 예배드리는 것, 이게 진정한 예배입니다.
그렇다면 이게 처음부터 마음의 때가 준비가 안 되고 그래서 성령님께 이끌려서 말씀 앞으로 가지 못하면 우리의 예배는 누구한테 드리는 예배가 될까요? 나 자신을 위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안 됩니다. 가끔 이제 대표 기도를 하다 보면 저는 우리 교회에서 그런 게 발견되지 않아서 너무 다행스러운데 이렇게 대표 기도하는 분이 있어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나중에 이제 주변에 있는 분들이 아, 그 대상을 잘 어, 예배를 해야 된다 이러면서 이 대상에 대한 이야기를 누가 고쳐줘가지고 정상적으로 대표 기도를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기도를 하시냐면, 하나님 오늘 이렇게 또 귀한 은혜의 자리에 불러주셔서 뭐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기도를 하다가 중간에 또 수고한 분들에 대한 뭐 무슨 예배 준비에 대한 수고에 대한 감사를, 예배위원회에 대한 감사를 하는데 뭐 좋아요. 좋은데 이상한 감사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또 이렇게 귀한 성가대를 어, 허락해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성가대원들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이게 맞는 기도예요? 잘못된 기도입니다. 근데 그게 맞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본인은 그 자리에서 성가대원들한테 고마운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그건 좋아요. 근데 기도할 때는 어떻게 해요? 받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귀한 분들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교회 안에서는 그 누, 어떤 상황이라도 그 어떤 이유를 막론하고라도 사람이 높여지는 것은 안 됩니다. 무조건 막아야 됩니다. 사람이 높아져가지고 우상화되기는 순간부터 그건 예배가 아닙니다. 사교 집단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오직 하나님께만, 하나님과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영광 뒤로 다 숨어야 됩니다. 저부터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부터 그렇게 예배드리는 삶의 자리가 우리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갈급한 자여 예배하라. 예배의 때를, 마음의 때를 준비하셔서 성령님께서 여러분을 인도하셔서 말씀 앞으로 데려다 놓으시도록 기도하시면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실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된 복된 주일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변함이 없으신 주님께서 저희같이 부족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때묻고 허물 많은 저희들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면 지옥 가기에 딱 맞는 저희들을 너무나도 먼저 먼저 사랑해 주시고 귀한 은혜로 십자가 보혈로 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제 성령님께 이끌림 받아서 말씀 앞에 온전히 서며 우리의 유일한 예배의 대상이신 우리 하나님께 전심으로 예배하는 진정 살아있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교회를 지난 삼십오 년 동안 이제 삼십육 주년을 시작하는데 하나님 함께해 주시어서 갈급한 심정으로 지난 삼십여 년의 시간을 왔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오늘도 갈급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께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는 사랑하는 희락의 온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오후에 있을 제직 부흥회를 통해서 오시는 신필수 목사님 오셔서 강력한 은혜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우리 원근각처에서 사랑하는 아이들부터 시작하여서 학생들, 청년들, 우리 모든 장년들 와서 큰 은혜의 시간으로 우리의 삶을 온전히 다 사마리아 여인처럼 실체를 내어놓고 성령의 불을 받을 수 있는 은혜가 충만한 시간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이 어렵습니다. 이 대한민국을 살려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큰 영광 받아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